한류 소식의 중심, 한류타임즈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을 아주 특별한 소식입니다. 정동원이 해병대 입대를 앞두고 그동안 변함없이 응원해준 팬들을 위해 작별의 의미를 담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 발매된 미니앨범 Collection Volume 이인데요. 입대를 앞둔 그의 진솔한 마음과 한층 더 깊어진 음악 세계가 담긴 이번 앨범, 과연 어떤 감동을 전해줄까요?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그 이야기를 하나하나 만나보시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무대 위에서 늘 밝은 미소로 관객을 사로잡던 소년은 어느새 이별을 이야기할 만큼 성장해 있었다. 정동원의 이름이 다시 한번 팬들의 심장을 세차게 두드린 것은 화려한 컴백 소식도 대형 콘서트 발표도 아닌 입대 전 마지막 선물이라는 다소 무거운 단어 때문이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해병대 입대를 앞둔 그가 조용하지만 강렬한 선택을 했다. 바로 미니앨범 Collection Volume 이의 전격 발매였다. 이 소식이 전해진 순간 팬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술렁였다. 정말 가는 거야? 이 앨범이 당분간 마지막이라니 믿기지 않는다. 는 반응이 연이어 쏟아졌다. 누군가는 설렘보다 두려움을 먼저 느꼈고, 누군가는 이미 다가올 공백의 시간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다. 정동원은 그 누구보다 팬들의 감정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말보다 음악을 택했다. 설명이나 변명 대신 노래로 작별을 건네기로 한 것이다. Collection Volume 이는 단순한 미니앨범이 아니다. 이 앨범은 정동원이 지금까지 걸어온 시간과 앞으로 잠시 멈춰 서야 할 순간을 하나로 엮은 기록이자 고백에 가깝다. 트랙 하나하나에는 화려함보다 진심이, 기술보다 감정이 앞선다. 듣는 이로 하여금 이 노래를 부르며 그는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 를 상상하게 만들 만큼 감정의 결이 선명하다. 앨범 제작 과정 또한 평탄하지 않았다. 입대 일정이 점점 다가오며 스케줄은 숨 막힐 듯 촉박해졌고, 녹음실과 연습실을 오가는 그의 하루는 전쟁과도 같았다. 피곤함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는 날도 있었지만 정동원은 단 한 번도 타협하지 않았다. 팬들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일 수도 있다. 는 생각이 그를 끝까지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다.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이번만큼은 정동원의 눈빛이 다르다 는 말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앨범 발매 당일 음원이 공개되자마자 각종 음원 사이트와 에스엔에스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특히 타이틀곡이 흐르는 순간 많은 팬들이 말을 잃었다. 밝지도 지나치게 슬프지도 않은 그 미묘한 감정선은 오히려 더 큰 파장을 일으켰다. 마치 잠시만 기다려 달라 고 말하는 듯한 그의 목소리는 이별이 아닌 약속처럼 들렸다. 발매 이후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격렬했다. 팬들은 앨범 후기 대신 자신의 이야기를 쏟아냈고, 이 노래를 들으며 울었다. 군 복무 기간 동안 이 앨범을 반복해서 들을 것 같다 는 글들이 끊임없이 이어졌다. 정동원 역시 공식 메시지를 통해 짧지만 묵직한 인사를 남겼다. 다녀와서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다시 노래하겠다. 그 한 문장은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다. 그리고 이제 무대의 불이 잠시 꺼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하지만 이번 이별은 공허하지 않다. Collection Volume 이라는 확실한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이 앨범은 공백의 시간을 메우는 배경음이자 기다림을 견디게 하는 버팀목이 될 것이다. 정동원이 선택한 해병대라는 길, 그리고 그 앞에서 팬들을 먼저 떠올린 그의 결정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정동원은 떠난다. 그러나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플레이리스트 어딘가에서 흐르고 있고, 팬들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다음 만남을 준비하고 있다. 이 앨범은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기 전 가장 강렬한 쉼표다. 그리고 그 쉼표는 생각보다 훨씬 큰 울림을 남기고 있다. 그 쉼표가 길어질수록 사람들은 오히려 더 선명하게 그의 존재를 느끼게 될 것이다. 군 입대라는 단어는 언제나 연예인에게 공백이라는 불안과 함께 따라붙지만, 정동원의 경우 그 공백은 두려움보다 기대에 가깝다. 왜냐하면 그는 떠나기 전 자신이 어디까지 성장했는지를 음악으로 증명해 보였기 때문이다.
Collection Volume 이를 반복해 들을수록 한 가지 사실이 또렷해진다. 이 앨범은 팬들을 위로하는 동시에 정동원 스스로에게도 던지는 질문이라는 점이다. 나는 지금 어떤 가수인가? 그리고 돌아왔을 때 어떤 노래를 부르고 싶은가? 그 질문은 가볍지 않고 그래서 더 진지하다. 어린 나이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그는 이제 선택의 무게를 아는 아티스트가 되었고, 그 변화는 목소리의 깊이에서 그대로 드러난다. 특히 수록곡 후반부로 갈수록 분위기는 눈에 띄게 달라진다. 초반의 따뜻함이 점차 긴장감으로 바뀌고 마지막 트랙에 이르러서는 마치 한 편의 영화가 끝난 듯한 여운을 남긴다. 이 여운이야말로 팬들을 가장 힘들게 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단단하게 붙잡아 두는 요소다. 노래가 끝났음에도 쉽게 재생 버튼을 끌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입대를 앞둔 마지막 활동 일정에서도 정동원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다. 인터뷰 자리에서는 화려한 말 대신 짧고 솔직한 문장을 선택했고, 팬들을 만나는 자리에서는 평소보다 더 오래 눈을 맞췄다. 마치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달라 고 말하는 듯했다. 그 침묵과 시선은 어떤 말보다 강렬했고, 현장을 지켜본 팬들 사이에서는 그날의 공기가 아직도 잊히지 않는다 는 이야기가 퍼져나갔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결국 그는 정해진 길을 향해 걸어갈 것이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번 입대가 그의 커리어에 마침표를 찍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오히려 Collection Volume 이는 돌아온 이후 펼쳐질 새로운 장의 프롤로그에 가깝다. 이 앨범을 통해 정동원은 더 이상 보호받는 소년이 아닌 스스로 책임지는 가수로서의 위치를 확실히 각인시켰다. 팬들 역시 알고 있다. 기다림은 쉽지 않겠지만 그 기다림 끝에는 분명 이전과는 다른 정동원이 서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이별의 슬픔 속에서도 그들은 앨범을 품에 안고 조용히 다음 무대를 상상한다. 군복을 벗고 다시 마이크를 잡는 날, 지금보다 더 낮고 깊어진 목소리로 첫 소절을 부르는 그의 모습을 말이다. 결국 이 이야기는 한 장의 앨범에 대한 기록이 아니다. 이는 성장의 한순간을 붙잡아둔 증거이며 이별을 선택한 방식에 대한 선언이다.
정동원은 떠나기 전 가장 정동원다운 방법으로 팬들 곁에 남았다. 그리고 그 선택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의미로 되살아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앨범을 재생하며 조용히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다녀와도 우리는 여기에 있을게.